안녕하세요, 봉뉴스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영상 늦은 시각에 전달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자, 앞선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신나버린 요번 붐쌤의 결혼식, 여전히 수많은 기사들로 해당 내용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와 더불어서 우리 히어로의 이번 콘서트 티저 영상 촬영 현장 영상이 깜짝 공개되었는데, 벌써 인스타그램에는 이렇게 히어로의 멋진 장면들을 또 순간순간 발췌해서 올려놓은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속출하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히어로가 이 영상 중간에 보였던 V각도, 자, V를 보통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V각도를 했죠. 굉장히 독특하지 않습니까? 이것도 혹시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팬들의 추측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너무 트렌디한 V가 아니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 모습을 보고 귀엽다라는 팬분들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멀리서 찍었을 때의 히어로 모습이야말로 진짜 실물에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니 콘서트 현장에서 직접 영웅님을 봤던 수많은 팬분들의 목격담에 의하면 얼굴이 너무 작고 기럭지가 너무 길고 정말 훈남의 느낌이 넘쳐 흘렀다라는 이야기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구나 라는 것을 잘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수호천사님들과 똑같은 이야기를 한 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반응이 있었던 거죠. 빨리 5월이 왔으면 좋겠다. 영어 발음 귀엽고 말하는 영웅이 봐서 주말 아침이 행복하다. 얼굴 미쳤다. 살이 얼마나 빠진 거야? 근데 더 멋있어졌어. 좋아 죽겠다. 비주얼 미쳤다. 대박이다. 이렇게 멋져도 되는 거냐? 살이 빠졌다라는 이야기가 꽤 많이 보였습니다. 뽕뉴스도 이 영상을 보면서 히어로가 다이어트를 굉장히 많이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 카메라 화면빨이라는 것이 조금만 살이 올라도 둥그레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은 연예인들이 극심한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히어로도 결국엔 카메라 마사지라곤 하지만 자신이 잘 나와 보이는 각도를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만, 어쩔 수 없이 다이어트를 통해서 화면에 조금이나마 더 샤프하게 보일 수 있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였던 것 같습니다. 이런 사진들에서는 히어로의 볼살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그런 모습이지만 거의 실물과 가까운 멀리서 찍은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살이 굉장히 많이 빠져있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히어로가 건강에 부담이 오게끔 다이어트를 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많은 운동과 자신의 트레이닝 방법을 활용해서 살을 빼지 않았을까. 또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복싱장에서 뮤직비디오 촬영인지 또 다른 모습을 촬영하기 위했던 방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러한 모습에서도 우리 히어로가 꾸준히 운동을 해나가고 있다는 걸 잘 알 수 있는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붐쌤의 결혼식 자, 이 붐쌤의 결혼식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 집중을 받고 있느냐? 일반인들의 반응은 폭발적입니다. 이렇게 붐쌤의 뭐 장민호님, 정동원 군, 또 나태주님, 나아가서 이찬원님과 장민호님의 콜라보 무대, 또 영상에는 담겨있지 않지만 영웅님과 K-윌까지 거의 콘서트의 라인업이었다라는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자, 그만큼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 요번 붐쌤의 결혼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반응을 보면 야, 재밌어 보인다. 재밌겠다. 양가 부모님들 엄청 좋아하겠다. 나태주 시인 오신 줄 알고 놀랐다. 우리 엄마도 보내주고 싶다. 결혼식이 진짜 재밌나 보다. 나태주 옆에 혜리가 너무 웃기고 귀엽다. 자, 혜리라는 이 여가수 출신의 배우이자 아마 여가수분 기억나실 겁니다. 응사라고 하죠. 응답하라 라는 드라마에 나왔던 그 여배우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이 현장에서 너무나 웃겼다라는 반응을 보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뭐 마스크 이야기도 있는데 식사하면서 결혼식 보는 중이라 어쩔 수 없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웬만한 콘서트 뺨친다. 이거는 붐의 결혼식이 아니라 붐이 MC로 간 것 같다. 인맥 쩐다. 붐 결혼하냐? 너무 재밌었겠다. 어른들 개 타셨다. 웃긴다. 이야, 임영웅도 있다니 콘서트다. 저 정도면 드림 콘서트 아니냐? 거의 콘서트구만. 저기 참석하신 어르신들 개 탔다. 와, 그냥 콘서트잖아. 우리 엄마 보내주고 싶다. 와, 임영웅? 뭐라고? 임영웅? 영웅님이 나왔다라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놀라운 반응을 일반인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마들 보내줬으면 난리 났겠다. 효도잔치다. 와, 진짜 콘서트를 하고 있네. 우리 할머니도 좀 불러주지. 진짜 부모님 세대들 두고두고 회자할 것 같다. 임영웅 온 거면 다 온 거나 다름없다. 자, 이런 반응들이 요번 붐쌤의 결혼식에서 쏟아졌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말씀드린 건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나왔고 수많은 유튜버들이 올린 내용이기도 합니다. 기사에서도 나왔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의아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방금 일반인들의 반응에서도 알 수 있었듯이, 자, 이렇게 장민호님, 이찬원님, 뭐 나태주님, 나아가선 정동원 군까지, 자, 모두 등장을 했는데 도대체 우리 히어로는 어디에 있는 거냐? 제가 말씀드렸었죠. 이 복장 모습 그대로 결혼식장에 참석하던, 입장하던 모습의 영상을 유튜브에서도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영상을 저작권 때문에 제가 가져올 수는 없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벌써 시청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혼식장에 들어갔는데 지금 다른 트롯맨들의 수많은 축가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왜 영웅님의 축가 영상은 안 보이냐 라는 반응이 지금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뽕뉴스가 예측도 해봤고 또 재미있는 의견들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나온 의견은 신곡을 불렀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아무래도 이 결혼식 현장에서 우리 히어로가 신곡을 불러줬던 것 같다. 그런데 아직 정규 앨범이 발매되지도 않았고 또 콘서트도 아직 진행되지 않았다 보니 여기 있던 하객들이 비공개 결혼식인 만큼 전부 다 이 붐쌤과 결혼하는 신부님의 지인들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연예인들이라 할지라도요, 이 붐쌤과 인연이 있는 연예인들만이 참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 지인들이지 않습니까? 동료이고. 그래서 아마 히어로가 신곡을 불렀지만 촬영을 금지하거나 또는 이 신곡 노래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다들 촬영했다 하더라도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올리지 말자라고 이야기를 했던 게 아니냐라는 의견을 또 제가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만약에 히어로가 신곡을 불렀다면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게 맞겠죠. 우리가 단독쇼에서 봤던 영웅님의 신곡 사랑해를 부른 게 아니라면 아마 굉장한 스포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견이 무엇이냐? 이 의견 또한 팬분들이 말씀해 주신 건데요. 뽕뉴스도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하는 부분입니다. 바로 히어로가 너무 빠듯한 스케줄 때문에 축가를 부를 새가 없이 그냥 참석만 하고 빨리 빠져나왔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 티저 영상을 촬영할 때도 보면 히어로가 마지막에 보라색 패딩을 입고 로고를 그리는 그 당시 때의 모습이 현장에 있었다라는 걸 유추할 수 있습니다. 같은 복장이었기 때문이죠. 같은 날에 유튜브도 촬영하고 티저 영상도 촬영하고 또 영웅님의 본 유튜브 이 티저 영상을 찍는 촬영 현장 스케치 영상을 이때도 촬영했다는 얘기가 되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 지금 히어로가 정말 짧은 시간을 활용해서 이 수많은 스케줄들을 소화하고 있다라는 상황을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아무래도 붐쌤의 축가를 불러줬을 시간이 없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가 이제 두 번째로 나오고 있고요. 자, 세 번째 의견으로는 무엇이냐? 영웅님이 실제로 단독 콘서트를 준비함에 있어서 지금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만 얼마나 많은 연습이 필요할까요? 아마 수많은 리허설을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쁜 연습량을 소화하다 보니 아무래도 목 상태를 고려하여 노래를 못 불렀거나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붐쌤이 이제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히어로를 배려해서 축가를 안 불러줘도 된다, 다른 동료들이 불러주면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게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사실 이건 조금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뭐 이날 영웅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이찬원님, 정동원 군 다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트롯맨들이었기 때문에 목 상태 때문에 안 부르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 개인적인 예측의 결론은 무엇이냐? 우리 히어로가 굉장히 바쁜 스케줄이 있었다, 또는 신곡을 불렀거나 어떠한 노래를 불렀는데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이것을 컨텐츠화해서 나중에 영웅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가 되거나 쇼츠 영상으로 올라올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뭐 그러한 형태로 이 영상이 비공개가 되었건 정말 신곡을 불러서 비공개가 되었건 아마 그런 내부적인 사정에 의해서 영웅님의 모습이 안 보이지 않나. 그런데 이게 지금 제가 찾아본 바에 의하면요, 이 축가를 부르기로 했던 K-윌 가수도 영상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혹시 뭐 나는 봤다, 어디서 볼 수 있다 라는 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K-윌 가수도 우리 히어로처럼 이날 축가를 부르기로 예정되어 있었는데 돌아다니고 있는 영상이 없다면 글쎄요, 아마 비슷한 이유로 비공개가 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왜 영웅님의 영상이 축가를 불렀다면 분명히 존재할 텐데 왜 보이지 않을까라고 지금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신 상태인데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불렀더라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내부적인 사정 때문에, 만약에 부르지 못했다면 스케줄적인 부분 때문에 힘들지 않았을까. 정말 적은 확률이지만 우리 히어로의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수많은 리허설을 반복하고 또 정규 앨범에 들어갈 많은 노래들을 부르다 보니까 이 목 상태가 많이 순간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았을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정확한 내용은 뭐 공식적으로 나온 건 없습니다만, 제가 앞선 영상에서 우리 히어로의 축가 영상이 공개되면 꼭 소개해드린다고 했는데 분명히 뭔가 모종의 이유가 있지 않을까. 우리 소천사님들도 과연 제가 말씀드린 한 세네 가지 이유 중에 무엇이 가장 확률이 높을지, 또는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대로 계속 히어로의 축가 영상이 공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시거나 너무 아쉬워하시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지막 네 번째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요일 오전에도 팩트 있고 가슴 뛰는 내용, 그리고 기사를 근거로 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팩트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코 혼자만의 추측이나 자신이 팩트라고 강하게 주장했지만 나중에 가서 아무도 모르게 뻔뻔하게 말을 바꾸거나 아니면 자신이 틀렸던 팩트에 대해서 수정을 하거나 재인지하지 않고 자신만이 굉장히 정확하다라는 식으로 주장하는 그런 유튜버가 되지 않도록 봉뉴스가 매번 매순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마 현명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마지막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우리 히어로의 스밍 활동도 열정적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